안녕하세요. 꽃사랑입니다. 브로콜리가 빨리 수확을 안 하니까 이게 노래지려고 그래요. 얘가. 오늘 수확해봐야 되겠어요. 처음 길러봅니다. 브로콜리 이렇게 해본 거 처음이에요. 오, 제법 크네. 아이고. 처음에는 좀 벌레가 있더니 청벌레 한번 잡아주니 그 다음에는 괜찮네요. 네, 브로콜리. 브로콜리는 수확하고 얼마 있으면 없어지니까 여기다 옥수수 심고, 그 다음에 마늘은 너무 작아서 시원찮아요. 브로콜리 몇 개 심었어요. 그래도 셋, 넷, 몇 개 되네. 7개 되네. 고양이가 다람쥐 잡아왔네. 다람쥐. 꽃사랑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